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요, 프랑스의 예술과 정치 경제입니다. 그러니까 예술 그 자체가 아니라 예술과 경제 그리고 정치 분야가 어떻게 서로 상호 소통하고 있는지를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특별히 그 가운데에서도 프랑수아 피노라고 하는 프랑스의 세계적인 사업가죠. 보통 한 20위에서 40위 사이를 늘 차지하고 있는 사업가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프랑수아 피노가 예술 컬렉터로서도 세계 최고입니다. 그래서 이 두 영역을 넘나들고 있는 프랑수아 피노의 사례를 중심으로 해서 프랑스가 어떻게 해서 예술 분야에서 세계 최고의 지위를 여전히 오랫동안 누리고 있는지 그 이야기를 우리가 살펴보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점을 배울 수 있는지를 또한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그 중에서도 프랑스의 재벌 순위 1위는 베르나르 아르노라고 하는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시는 루이비통 가방을 제조하는 루이비통 브랜드를 소유하고 있는 그룹이죠. LVMH 그룹의 총수입니다. 베르나르 아르노 회장과 항상 명품 분야뿐 아니라 예술품 컬렉션 분야에서도 경쟁하고 있는 케링 그룹의 프랑수아 피노의 사례를 중점적으로 오늘 살펴봄으로써 조금 아까 제가 제기한 질문에 답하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피노 컬렉션이라는 말을 혹시 여러분들 들어보셨는지요? 이것은 오른쪽 화면에 보이는 프랑수아 피노 회장의 이름을 딴, 성을 딴 미술품 컬렉션, 대략 한 만여 점이라고 하는데요. 미술품 컬렉션의 이름이면서 동시에 이 사람이 그 미술품으로 설립한 재단의 그 법인 이름이기도 합니다. 프랑수아 피노 회장의 재계에서의 위상을 여러분에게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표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전 세계의 top 6 럭셔리 용품의 제조를 담당하는 기업을 매출 순위로 매겼을 때 총 top 6에 해당하는 기업들의 리스트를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십니다. 첫 번째 1위는 LVMH. LVMH의 그룹이 이 매출액 기준으로 1위이고요. 여기 LVMH 그룹 안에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루이비통을 비롯해서요. 모에트 샹동, 우리가 보통 헤네시라고 하는 꼬냑 제조업체가 있고요. 게를랑이라고 하는 향수로 유명한 업체들 등 약 한 80여 개 기업을 보유하고 있는 그룹이 되겠어요. 두 번째 그룹은 오늘 주인공인 프랑수아 피노가 소유하고 있는 케링 그룹인데요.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구찌. 구찌는 본사가 어디 있는 그룹일까요? 이탈리아입니다. 회사는 이탈리아 회사인데 이 사람이 주식을 인수를 했죠. 이제는 소유주가 프랑스인 그런 기업이 됐습니다. 입산 로랑, 부슈롱, 보테가 베네타 등등의 명품 기업을 보유한 그룹이 되겠어요. 그리고 참고로 이 3위는 리시몽이라고 그래서요. 리치몬드라고 하는 고유명사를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리치몬드라고요. 근데 이게 이제 원래 프랑스어인데요. 리시몽이라고 해서 이건 부유하다라는 뜻이고요. riche는 mont은 마운틴이니까 부유한 산, 풍산그룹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풍산그룹은 이제 어디 있느냐? 스위스에 있어요. 근데 이 스위스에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언어가 총 4개가 사용이 되고 있잖아요. 이제 그 중에서 제일 넓은 지역은 이제 독일어가 사용되는 그룹 지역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넓은 지역이 프랑스어권이죠. 그래서 주네브라고 프랑스어로 하는, 영어로는 제네바라고 하는 곳과 그 다음에 로잔, 이런 곳이 이제 프랑스어권 스위스인데요. 이 이름에서도 이제 아시다시피 리슈몽이라고 했으니까 프랑스어권, 스위스의 프랑스어권 보통 스위스 로망드라고 그럽니다. 스위스 로망드 지역에 기반을 두고 있는 그런 회사들이 되겠어요. 두 번째 브랜드는 혹시 들어보셨나요? 사노피 보테라고 하는데, 사노피는 아마 조금 아시는 분들은 프랑스 최대의 제약업체죠. 이제 거기에 화장품 업체가 건강 미용 쪽이 이제 사노피 보테라는 회사인데 여기 100% 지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아르테미스라고 하는 그룹이 또 있습니다. 이거는 홀딩 회사예요. 그러니까 지주회사입니다. 이 아르테미스를 통해서 영국의 경매업체 크리스티도 샀어요. 여러분들 그 경매업체의 3대 기업이 뭐죠? 소더비, 크리스티, 그리고 필립스 이렇게 있는데, 소더비하고 이 크리스티는 둘 다 런던에 본부를 두고 있는 거고, 근데 그 중에서도 소더비는 미국으로 팔렸죠. 그랬다가 지금은 다시 중국계, 운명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이 런던의 자존심, 영국의 자존심인데 예술품 경매회사, 영국의 자존심인데 그거를 또 인수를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대단한 재력의 소유자가 되겠습니다.
이 사람의 인생 역정은 정말 대단한데요. 샹제로라고 하는 브르타뉴 반도라고 하는 거기에 이제 조그만 마을이에요. 거기서 태어난 정말 가난한 농사를 짓는데 너무 가난해서 농사만 지을 수 없어서 농한기인 겨울에는 목재업까지 제재소까지 운영해야 했던 아버지가 그런 이제 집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다가 아버지가 아무리 가난해도 아들을 큰 대도시에서 키우고 싶어 해서 렌느라고 하는 좀 큰 도시로 이제 보냈어요. 근데 여기서 아이가 적응을 하지 못하고 결국 자퇴를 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그부들의 따돌림이에요. 여러분들 잘 아실지 모르겠는데 프랑스에는 프랑스어라는 단일 언어가 쓰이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소수 언어들이 있어요. 그래서 브르타뉴에는 브르똥이라고 하는 언어, 켈트족의 언어가 사용되고 있는데 이 아이가 어렸을 때 집에서 동네에서 이 아버지도 그러니까 자식 교육에 그렇게 열의가 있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제 아버지하고 일을 같이 하는데 이 아버지하고도 또 갈등을 겪었다고 합니다. 본인 술회를 들어보면 제가 이 프랑수아 피노는 사실은 조금 베일에 가려져 있는 사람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스스로를 그렇게 인터뷰도 잘 안 하고 공식석상에 잘 나오는 거를 꺼려하는 사람이라 자료는 많이 없는데 제가 이 사람의 그 대담이라든지 인터뷰 이런 거는 많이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이제 아버지와의 관계를 짧게 술회하는데 그 아버지하고 갈등이 있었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게 어떤 갈등이냐면 이 프랑수아 피노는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에요. 근데 적응을 못해서 중학교를 중퇴한 것뿐이고 아버지하고 갈등이 있는 요인도 뭐냐면 아버지한테 아 그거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이렇게 하면은 더 결과가 빨리 나올 것 같은데요 하고 자꾸 제안을 하니까 아버지는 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시키는 대로 해. 굉장히 권위주의적인 아버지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의 얘기를 경청하고 야, 이 똑똑한데? 맞아. 그렇게 한번 해보면 훨씬 결과가 빨리 나오겠구나. 이렇게 격려하지 않았어요. 늘 핀잔 주고. 그러니까 뭐 밖에 나가도 놀림감이고 집에 와도 아버지한테 야단 맞고 그러니까 이 사람도 참 불행한 어린 시절을 보낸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버지하고 늘 갈등이 있었다고 해요. 그러다가 알제리 전투에 참여하느라고 입대를 해서 군복무 마치고 들어왔는데 22살 반에 아버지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이제 막막한 거예요. 이 사람 술회가 자기가 아는 것도 없고 학교를 중퇴하는 바람에 뭐 아무것도 없는데 이게 살 길이 막막하다 이거죠. 그래서 그 친척들의 도움을 받아서 조언을 받아서 목재 매매 회사, 조그마한 회사를 은행 융자를 받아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증언을 하는데 제가 이거 받아 적은 거예요. 자기가 공부를 안 해서 아는 게 없었다. 그래서 대출을 받아가지고 그래도 유일하게 아는 일이 목재소 일인데 이게 자금이 없으니까 이걸 뭘 만드는 건 안 되겠고 사고 파는 거 정도밖에 안 되겠다. 그래서 장사를 했다. 그래서 단골 고객을 만드는 법을 배웠다. 그런데 중간 도매상이 너무 많다는 것을 알았다. 그래서 자기가 생각하기에 이 사람이 똑똑한 사람이에요. 아이디어를 낸 거예요. 차라리 목재를 많이 수출하는 나라가 어디죠? 핀란드잖아요. 핀란드, 옛날에 이제 구소련, 스웨덴 이런 데를 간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프랑스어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언강생심 러시아어나 핀란드어는 꿈도 못 꾸는 거고 영어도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아예. 그런데도 간 거예요. 그러니까 대단히 똑똑하고 그러면서 용기도 많은 사람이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보통 같으면 외국어 못하니까 아유 내가 어떻게 거길 가, 겁이 나서 못 갔을 텐데 이 사람은 용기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가가지고 직수입을 해요. 직수입을 하니까 되게 싸게 팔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업이 성공하겠죠. 근데 이 사람이 인터뷰를 하는데 결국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과정에서 자기가 꼭 친구만 사귄 건 아니었다. 사업을 하면서 중간에 마피아들이 목재상 중간 유통을 꽉 쥐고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하고 싸우느라고 굉장히 힘든 일이 많이 당한 거예요. 그리고 그 일로 경쟁업체들이 막 도산을 하니까 위협도 많이 당하고 이런 과정을 다 거치면서 이 사람이 결국 이제 돈을 크게 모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성공을 했어요. 근데 어느 날 영국 회사가 자기한테 접근을 해서 회사를 팔라고 그랬대요. 왜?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회사가 목재 유통업인데 북구와 소련의 목재 판매상들하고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는 회사니까 이 당시에 이런 기업이 없었단 말이에요. 직수입할 수 있는. 그러니까 그걸 보고 이 네트워크를 보고 접근을 해서 영국 회사가 회사를 팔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 사람이 팔 생각이 없었는데 처음에는 그럼 팔자. 그 얼마를 그럼 부를까? 그랬더니 원하는 걸 불러라 그랬더니 자기가 주변에서 알아본 시가 거기에 5배를 부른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거죠. 말도 안 되는 제의를 했는데 영국 회사가 이 회사의 네트워크를 보고 5배 준 거예요. 그래갖고 그 돈을 가지고 이 사람이 이제 돈을 벌었어요. 어떻게 했느냐? 설탕 산업에 투자를 합니다. 1973년에 주변의 조언을 듣고 30만 프랑을 이제 투자를 했어요. 근데 투자를 하고 며칠 안 있어 보니까 설탕값이 폭락을 하는 거예요. 망하잖아요. 그 보통 사람 같으면은 이거 큰일 났다 그럴 텐데 이 사람은 다시 30만 프랑을 또 투자를 합니다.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됐느냐? 그럼 60만 프랑을 투자를 했거든요. 여러분들 600만이면 10배고 6천만 프랑이면 100배잖아요. 1억 프랑이 됐습니다. 1년 만에. 자, 이 사람이 왜 이렇게 돈을, 그러니까 100배가 넘는 수익을 거둔 거예요. 시운이 대단하죠? 시운인가요? 아니면 동물적 후각이 뛰어난 사람일까요? 아니면 이 사람이 통찰력이 엄청난 사람일까요? 알 수 없죠. 그건 모르겠어요. 근데 분명한 거는 이 사람의 정보력이 분명히 통했다라고 하는 것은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후에 어마어마한 부를 거머쥔 프랑수아 피노는 사업을 이제 유통업으로 확장을 합니다. 이제 명품 산업에 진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름을 케링으로 바꾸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예술 경영 피노 콜렉션을 설립하고 아들에게 케링은 물려주고 경영에서 물러나고 본인은 이제 또 완전히 새로운 분야 미술품 투자 산업에 뛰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명품 기업들이 인수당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구찌가 어느 날 SOS를 칩니다. 베르나르 아르노가 자기네를 집어삼키려고 막 작업 중이다. 적대적인 인수합병을 선언했다. 큰일 났다. 어떡하면 좋아. 해서 프랑수아 피노한테 연락을 한 거예요. 왜? 프랑수아 피노는 들어줄 것 같지 않아요? 왜? 경쟁자니까. <laughs> 그래서 SOS를 쳐서 피노가 그래, 내가 사줄게. 42%를 그냥 바로 사버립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는 우호적인 관계를 맺지만 사실상 거꾸로 프랑수아 피노가 인수한 꼴이 돼버렸어요. 예.